안녕하십니까. 노동조합 부위원장 양현정입니다. 오늘 위원장님과 민주노총 법률원 하태승 변호사님 모시고 경영성과급 민사소송 관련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 강연아입니다.
현대해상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법률원의 하태승 변호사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조합원 동지들께서 회사를 상대로 제기하신 경영성과급 민사소송에서 담당 변호사로 지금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해상 노동조합 소송 진행 관련해서 현재 진행 과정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작년에 이천십팔 년 중에 이제 현대해상 어, 화재보험 주식회사가 일방적으로 경영성과급 지급 기준을 변경한 이후로 어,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작년에 이에 따라서 어, 이 사건 경영성과급이 임금임을 주장하면서 민사소송을 제기했었고요. 올해 사월 초에, 올해 사월 이일에 첫 변론기일이 지정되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양측에서 이 사건이 임금이, 경영성과급이 임금이다, 아니다 이런 식으로 법리적으로 지금 날선 공방이 지고 있었고요. 현재 첫 변론기일은 종결되고 이 회 변론기일이 유월 달에 잡혀 있습니다. 앞으로 한동안 민사소송 일 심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승소 가능성이 어느, 정, 어느 정도 될까요?
사실 많은 조합원 동지들께서 어떤 법률 투쟁을 시작하실 때 승소 가능성이 어떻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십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법률 활동가지만 동시에 또 법조인으로서 승소 가능성이 막 몇 프로다, 이건 무조건 이긴다, 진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사실 적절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 조합원 동지들께서 이런, 저 동지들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소송은 반드시 해야 되는 소송입니다. 이천십팔 년 말에, 어, 대법원에서 공공기관에서 지급되는 경영성과급에 대해서 임금성을 두 차례 임금, 인정했었습니다. 한국공항공사에서 지급되는 경영성과급에 대해서 임금성을 인정했었고, 그 다음에 한국감정원에서 지급되는 경영성과급에 대해서 임금성을 인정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법원 판례를 면밀하게 들여다보면 이 판례는 사기업에도 상당히 확정될 가능성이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임금을 판단하는 요건은 몇 가지가 있지만 이번 대법원 판결로 봤었을 때 저희가 생각하는 핵심적인 요소는 이것입니다. 계속성과 정기성, 그리고 사전에 지급 대상 조건이 확정되었는지 여부, 바로 이것입니다. 근데 현대해상 화재보험에서 지급된 경영성과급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요건들을 매우 잘 충족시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가 주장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이 사건 경영성과급이 회사 전체의 임금 실적에, 아, 전체의 경영 실적에 따라서 차등 지급되는 임금이기 때문에 어떤 근로에 대한 대가가 아니다라는 주장을 했지만 이번 공공기관에서 지급된 경영성과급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통해서 그런 항변 저희, 저희들은 더 이상 타당하다고 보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공기관에서 지급되는 경영성과급 역시, 어, 공공기관 전체의 경영 실적에 따라서 차등 지급되는 금원임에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모두 이를 노동에 대한 대가, 근로에 대한 대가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번 대법원 판결이 선고된 이후로 많은 노동조합들 그리고 많은 사기업 조합원 동지들께서는 이 판례들이 확정된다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대해상 노동조합처럼 규모가 있는 노동조합이 선도적으로 법률투쟁에 나섰습니다. 이 사건들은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어떤 법률관계뿐만 아니라 우리 많은 사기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동자 동지들의 임금과 어떤 구체적인 권리 향상에 있어서 큰 지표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투쟁해야 되는 사안이고 어, 조합원 동지들께서도 조금씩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지켜봐 주실 것을 간절히 호소드리고자 합니다.
네, 승소 여부 다음으로 조합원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인데요. 패소 시 저희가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어느 정도 될까요?
예, 그러니까 항간에서는 이런 악소문도 돌고 있다고 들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김앤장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우리가 이걸 패소하면 일 인당 뭐 수천만 원의 어떤 비용을 회사가 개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어, 대법원은 이제 소송 비용 산입 규칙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저희가 일 심, 이 심, 삼 심을 만약에 모두 패소한다고 하더라도 회사가 이제 선임한 로펌한테 지급하는 변호사 비용을 전부 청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소가가 좀 큰 사건이다 보니까 소가에서 오억을 제외한 다음에 거기다 다시 또 영 점 영오 퍼센트를 구한 다음에 일부 금액을 합산해서 산식을 통해서 이제 전체가 부담해야 될 비용을 이제 마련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규칙에 의하면 예컨대 일 인당 오백만 원 정도를 청구한다고 하게 된다면 저희가 전체로, 전체로 부담해야 되는 돈이 한 이천칠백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일 인당 결국 부담해야 할 돈은 사, 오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심급당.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 패소로 인해서 뭐 가정이 풍비박산된다던가 이런 소문 같은 경우는 명백히 허위사실입니다. 그런 소문에 현혹되지 않기를 간곡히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엔 위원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패소 시 비용 부담의 주체가 어떻게 될까요?
원래는 그렇지 않습니까? 소송을 제기하신 분들이 소송 비용은 부담해야 되는 게 원칙인 거고요. 그러나 저희 십오 대 집행부 때 이 경영성과급 임금 소송을 했을 당시에는 어, 집행부가, 어, 상무집행위원회를 통해서 조합원들이 부담할 수 있는 비용을, 어, 집행부 투쟁기금으로, 어, 납입하는 걸로 이미 의결을 했기 때문에 소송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은 나중에 패소를 한다 하더라도 그 비용을 부담하지 않고 노동조합 자체 내에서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어, 말씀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꿋꿋이, 어, 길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승소를 하게 된다면 저희 그 현대해상 조합원들이 보게 될 혜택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승소를 하게 된다면 상당한 수준의 혜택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현대해상화재보험 주식회사는 이천십팔 년 당시에 경영성과급 지급 기준을 일방적으로 불이익하게 변경했었습니다. 저희들이 이 사건 소송을 통해서 구하고자 하는 금액은 종전의 지급 기준에 따른 경영성과급을 지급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에서 어, 종전 기준으로 환산했었을 때 미달된 차액 지급분 백 퍼센트, 십구 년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백오십 퍼센트를 아마 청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구체적인 청구 금액은 개인마다 월급이 다르다 보니까 달라질 수 있긴 하겠지만 상당한 수준의 금액을 청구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사건 소송이 이제 확정되게 된다면 우리 현대해상 화재보험에서 근무하는 조합원 동지들의 근로 환경 자체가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확정 판결은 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대해상 화재보험 주식회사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임금을 삭감하거나 일방적으로 지급 기준을 변경할 수가 없게 됩니다. 또한 퇴직금에서도 상당한 정도의 변화가 생길 겁니다. 지금까지는 현대해상 화재보험 주식회사는 일방적으로 경영성과급을 퇴직금 산정 과정에 반영하지 않고 있는데 이 부분도 시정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정리하자면 저희가 이번에 지금 봤던 십팔 년도, 십구 년도 경영성과급의 차액을 청구할 수 있고 앞으로 제도가 바뀔 수 있을 것이며 특히 퇴직금과 관련된 제도가 바뀔 것이며 또한 차액을 청구하는 과정에서 이자 등도 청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기, 이기게 된다면 조합원 동지들에게는 상당한 정도의 금전적이고 그리고 제도적인 혜택이 돌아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 소송을 참여한 직원이 있고 미참여자 그 조합원들이 있는데요. 차이가 있을까요?
예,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임금이라는 것은 소멸시효라는 게 존재합니다. 임금 지급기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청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 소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마 일 심 판결이 나온 데까지도 시간이 조금 소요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대법원까지 가게 된다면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최종적으로 확정됐었을 때 이제 삼 년이 지나버린 임금 금액이 근데 십팔 년도 십구 년 같은 경우에는 삼 년이 지나게 됐다면 해당 임금에 대해서는 현대해상 화재보험 주식회사에서 더 이상 지급할 의무가 없게 됩니다. 회사에서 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이미 임금 채권의 소멸시효가 지났다는 이유로 저희가 다툴 여지도 없게 됩니다. 반면 이미 소송을 제기하신 조합원 동지들께서는 이미 소멸시효의 어떤 중단이 일어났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문제를 걱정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이자 문제도 발생하는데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임금 채권을 청구하게 된다면 해당 임금에 대해서 이제 법정 이자도 이제 붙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소송을 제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법정 이자 분도 현저하게 아마 줄어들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상당한 수준의 어떤 경제적인 어떤 이익과 불이익의 차익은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민사소송 진행을 위해서 필요 서류나 준비해야 할 내용이 있을까요?
예, 제가 이 부분은 집행부 동지들과 상당히 오랜 동안 얘기를 하고 앞으로도 계속 준비해 나갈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들이 이제 어떤 필요한 증거 자료를 모을 땐 집행부 동지뿐만 아니라 소송에 참여하신 조합원 동지들 개인들의 어떤 도움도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기가 얼마의 임금을 청구하는지, 이 금액이 어떻게 확정돼서 나오는지, 이 금액이 어떻게 산정되는지 입증할 의무가 노동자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적으로 경영성과급을 주장한다고 했었을 때 종전 기준을 중심으로 한 차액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차액을 주장하려고 한다면 저희가 이미 얼마를 받았는지 알아야 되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지급받으셨던 급여명세서를 저희들이 먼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지금 저희가 경영성과급에 대해서 임금임금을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퇴직연금 부담금에 대해서도 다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씨형 퇴직연금 등에 가입하셨던 조합원 동지들 경우에는 디씨형 퇴직연금 부담금 적립 내역에 관한 자료도 뽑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제가 집행부 동지들과 더욱더 자세하게 회의해서 조목조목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향후 민사소송 일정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사실 이 사건 소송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의미가 큰 소송입니다. 어, 사기업에서 경영성과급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많은 인원들이 모여서 다툰 소송이고, 그리고 이제 오백 명 이상이 참가하고 있는 소송이다 보니까 이 소가를 총 합산하게 된다면 금액도 또 굉장히 크게 됩니다. 근데 사실 이런 대규모 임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동지들 죄송스럽지만 제 경험상 그리고 많은 소송의 신뢰상 시간이 조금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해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는 청구 금액을 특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청구 금액을 특정하려면 조합원 동지들께서 급여에 관한 자료들을 모아서 저희들한테 보내주셔야 됩니다. 예, 그거를 봐야지 저희가 얼마 정도 차액을 청구할 수 있는지 정확한 금액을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저희가 청구 금액을 계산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현재 유월 이십오일로 차회 재판기일이 예정되어 있긴 하지만 보통 이렇게 큰 민사소송 같은 경우에는 두세 번 재판한다고 끝나지 않습니다. 보통 일곱 번, 여덟 번까지 재판 가는 경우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뭐 청구 금액이 정확한지 회사와 노동조합 사이에 어떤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계산상의 착오나 뭐 이런 것은 없는지 따져보기 위해서 시간이 굉장히 오랫동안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들로서도 오백 명들의 어떤 임금을 다 계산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소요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임금 소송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일 심만 해도 시간이 조금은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일 년 안에 끝나는 경우는 거의 없고 이 년 가까이는 일 심 정도가 걸립니다. 근데 이 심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는 조금 빠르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청구 금액 자체에 대해서는 정리가 되고 법리적인 다툼만 남게 되면 뭐 일 년 내지 팔 개월 정도가 될 수 있고, 대법원으로 만약에 이 사건이 넘어가게 된다면 사실 그거는 제가 장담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대법원에서는 이제 두 가지 절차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일, 이심에서 이제 더 이상 법리적으로 뭐 판단할 내용이 더 이상 없다. 그래서 사실관계가 모두 맞다. 이렇게 판단한다면 심리불속행 기각이라고 이제 한 뭐 사 개월 내지는 팔 개월 정도로 빨리 끝나는 경우가 있지만, 대법원에서 예컨대 뭐 전원합의체나 아니면은 뭐 특정 재판부가 이제 담당하게 돼서 제대로 판결을 하겠다고 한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고, 그거는 대법원 재판부마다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 동지들께서 조금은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의미도 있고, 현대해상 조합원 동지뿐만 아니라 많은 사무직 노동자들, 사기업에서 근무하는 많은 노동자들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소송이기 때문에 끝까지 계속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소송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진다고 하더라도 항소할 예정이고, 사측이 진다고 하더라도 아마 항소할 예정일 것입니다. 어, 오래 갈 수밖에 없는 소송이지만 그만큼 조합원 동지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예, 간곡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대해상 민사소송 관련해서 승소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변호사를 시작하면서부터 민주노총 법률원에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하면서도 제가 존경하는 선배들과 같이 사건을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 법률원은 기본적으로 어떤 이윤이나 사익을 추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오로지 노동자들의 권리와 노동자들의 어떤 근로환경이 개선되기 위해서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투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합원 동지들에게 이관한 약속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무실에서 하는 것보다 저희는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이 사건은 정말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사건을 이기게 되면 한국에서 근무하는 사무직 노동자들, 특히 사기업에서 근무하는 사무직 노동자들의 임금성이나 근로환경에 대해서는 상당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달려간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어, 옆에서 믿음직한 우리 법률원 변호사님 말씀 들으셨죠? 저희 집행부 또한 여러분들 호응을 가지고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주위의 시선이 조금은 어려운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잘 참아주고 계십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인내하고 견딘다고 한다면 저희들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 여러분들을 믿고 저희 집행부가 꿋꿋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해상 민사소송 관련 승소할 수 있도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